국가안보공연대 왕영근 대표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족과 국가 간이 국제적으로 필히 대조되는 대한민국은 현실에 있어서 김문수 대통령을 적극 지지하면서 세계적으로 말미암아 평화공존에 의해 부흥할 수 있는 한 인물론으로 대두됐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국제적 관계에서 국권을 영유하는 법적 국가로서 세계 질서와 가치 지향의 평화론에 기여하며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에 따른 자유 민주주의 체제에 부응하고 이승만 박사의 건국 정신에 의하여 대한민국 국권을 수호하는 소명으로 지적 수준을 함양한 국민의 정서로 대두된 민족의 위영을 역사적 기록을 가진 국가입니다. 국가의 기능과 역할의 대통령의 건재로 말미암는 가장 탁월한 인물의 김문수 대통령 후보인 것입니다. 제도와 법적 국가로서 사회적 공존의 가치에 청빈한 선비의 청렴성이 깊게 정의의 역사로 기록으로 말미암아 자유민주주의 체제로부터 개개인적 사유재산권적 자본주의에서 대한민국 영유권으로 국권을 수호하는 한미동맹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자유방국가들과 관계와 공존의 튼튼한 국가안보를 가지면서 국민의 안녕과 발전에 헌신적 소명감을 발휘하여 인류의 행복 추구론에 기인되시기 때문입니다. 생산성 있는 경제 분야의 경영권이 정계의 공정의 경험론에 안전에 수반되는 기업의 성장률을 국제사회로부터 신용을 갖고 우대관계의 인준된 역사적 인물이 곧 김문수 대통령 후보인 것입니다. 성삼문의 동야청청과 같은 시조와 같이 숭고한 민족 정신을 계승하는 문민으로서 정치, 사회, 경제, 문화 전 분야의 가치와 미덕을 겸비한 인격적이기 때문입니다. 후손들의 미래의 역사적 민족의 장래를 공의와 정의의 기록으로 법정과 법리의 명, 명석한 이해 덕목을 구사하면서 법의 정의로서 죄를 제재하고 의를 정진하여 연산군과 같은 이성적이거나 회의적인 망국적 호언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으로 무장하여 어려운 상황이나 위험이 수반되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신념과 가치관에 일치되는 일련된 행동을 취하는 소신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강력하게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국가안보부흥연대 대표 왕영근 목사 이상입니다.